안녕하세요. 노영래 교수입니다. 청년 창업자를 위한 알기 쉬운 원가 관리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청년 창업자를 위한 알기 쉬운 원가 관리 책에서는 청년 창업자가 씨이오로서 꼭 알아야 할 원가 관리에 대한 기본 지식을 여섯 개 파트로 구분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원가 용어를 설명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직접원가와 간접원가의 개념을 이해하고 원가를 직접원가와 간접원가로 구분하는 이유에 대해 정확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품을 생산하는 과정에서는 많은 종류의 자원이 투입되는데 제조원가를 계산할 때 그 투입되는 자원의 가치는 모두 반영하여야 합니다. 다시 말해 제조원가를 정확히 계산하기 위해서는 각 개별 제품이나 작업별로 생산하는 과정에서 투입되는 자원의 양과 가치를 정확히 추적하여 집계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제조 과정에서 투입되는 모든 자원에 대해 개별 제품이나 작업별로 투입되는 양과 가치를 구분하여 추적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설령 그렇게 구분 추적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제조원가 계산 목적으로 구분 추적하여 집계할 실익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제조원가를 계산할 때 이와 같이 투입되는 자원의 양과 가치를 개별 제품이나 작업별로 구분하여 추적할 수 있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원가를 구분합니다. 이와 같이 개별 제품이나 작업별로 그 사용량과 가치를 추적 가능성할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구분한 원가 개념이 직접원가와 간접원가입니다. 다시 말해 제품을 생산할 때 각 제품별로 투입되는 자원의 양과 가치를 구분하여 집계할 수 있을 경우 이를 직업원가 또는 개별원가라고 합니다. 반면 개별 제품별로 투입되는 자원의 양과 가치를 구분하여 추적 집계할 수 없는 경우 이를 간접원가 또는 공통원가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조원가는 투입되는 원가 요소에 따라 재료원가, 노무원가, 제조경비로 구분하는데 각 원가 요소별로 직접원가와 간접원가는 어떻게 구분할까요? 재료원가의 경우 제품 생산에 소요되는 주된 재료의 경우 제품별로 그 사용량과 가치를 구분하여 추적 집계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들 재료원가는 직접원가에 해당하므로 직접 재료원가라고 합니다. 반면 여러 제품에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부품의 경우 종류가 다양할 뿐만 아니라 가치도 낮아 일괄 구매하여 여러 제품 생산에 사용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공통 부품의 경우 개별 제품별로 사용시기, 사용량, 사용가치 등을 구분하여 추적하기가 쉽지 않고 그렇게 구분 관리할 실익이 없습니다.
이에 이러한 공통부품 등은 제품별로 구분 관리하지 않음에 따라 원가 계산에서도 구분 추적하여 집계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공통부품 등의 원가는 간접원가에 해당하므로 간접 재료원가라고 부릅니다. 노무원가의 경우 특정 제품의 생산을 위해 종사하는 인력의 인건비 등은 직접원가에 해당하므로 직접 노무원가로 구분합니다. 이와 달리 여러 제품의 생산 과정에 관여하는 공장장과 같은 인력의 인건비 등은 개별 제품별로 구분하여 그 투입량과 가치를 집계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인건비 등은 간접원가에 해당하며 간접 노무원가로 구분합니다. 제조경비의 경우에도 특정 제품의 생산에만 사용되는 설비 등의 감가상각비 또는 임차료 등은 개별 제품별로 구분 집계할 수 있기 때문에 직접원가에 해당하고 직접 제조경비로 구분합니다. 반면 여러 제품 생산에 사용되는 기기나 공장 건물 등의 감가상각비는 개별 제품별로 구분 추적 집계할 수 없는 간접원가에 해당하므로 이를 간접 제조경비로 구분합니다. 직접원가와 간접원가를 구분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직접원가와 간접원가 여부에 따라 제조원가를 계산하는 방법을 달리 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제조원가를 집계할 때 직접원가는 각 제품이나 작업별로 구분 집계하며 간접원가는 일정 기간 발생한 간접원가의 총액을 집계한 다음 일정한 배부 기준을 정하여 각 제품이나 작업별로 배부하는 방식으로 원가를 계산합니다. 이때 배부하는 기준은 통상 생산량이나 작업시간과 같은 조업도를 주로 사용합니다. 지금까지 직접원가와 간접원가의 개념을 설명하고 구분하는 기준과 구분하는 이유, 원가를 계산하는 방법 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